반가워.
그래, 그래. 만나서 반갑구나.
반가워.
당신을 위한 거예요. 드셔보시죠.
우후, 안녕히 있었냐?
<laughs> 멋진 농담이야. 아, 귀찮아. 빨리 끝내고 겜방이나 가야지.
당신은 차였어요.
킨스, 날아가라!
한 박자 쉬죠. 스텝.
핫! 핫!
구멍을 내드리죠.
큰 거 한 방!
당신은 차였어요.
연발이다! 핫! 샷! 핫!
당신은 차였어요. 비장의 스텝. 바람의 칼날.
킨스!
최고의 카드군요.
터져라! 위상력 집중!
당신은 차였어요.
좀 뜨거울 거야. 큰 거 한 방!
무례하군요.
터져라! 좀 더!
비장의 스텝. 구멍을 내드리죠.
좀 더! 알겠어!
갈라주세요. 내게로 와요. 최고의 카드군요.
샷!
보여드리죠.
별빛에 잠겨라! 이제 게임하러 가도 되겠지? 빨리빨리 덤벼. 나 시간 없다고!
당신은 차였어요. 비장의 스텝. 비켜주시죠.
끝내주겠어! 게임은 이제부터야!
당신은 차였어요.
끝까지 따라가주겠어!
최고의 카드군요.
연발이다! 터져라!
구멍을 내드리죠. 무례하군요. 춤을 추게 해드리죠.
위상력 집중!
바람의 칼날. 당신은 차였어요.
날아가라!
최고의 카드군요. 보여드리죠. 놓치지 않아요.
간다!
내게로 와요. 무례하군요. 바람의 칼날.
킨스!
최고의 카드군요. 놓치지 않아요.
좀 더!
비장의 스텝.
위상력 집중!
같이 날아봐요. 더 빠른 스텝으로.
별빛에 잠겨라!
회오리에 잠그세요.
놓치지 않아요?
바람의 칼날. 아플 거예요. 최고의 카드군요. 비켜주시죠.
이럴 수가. 빨리빨리 덤벼. 나 시간 없다고! 좀 더!
비장의 스텝. 당신은 차였어요.
좀 더!
조금 더. 한 박자 쉬죠.
큰 거 한 방! 터져라!
당신은 차였어요. 춤을 추게 해드리죠.
저리 비켜!
수줍어하지 마요.
무례하군요.
한 박자 쉬죠. 놓치지 않아요.
제 발톱에
찢기세요.
터져라! 끝까지 따라가주겠어!
바람의 칼날.
킨스 좀 뜨거울 거야. 샷!
비장의 카드를 춤을 추게 해드리죠.
보여드리죠. 비켜주시죠.
놓치지 않아요? 내게로 와요.
저리 비켜!
제 발톱에 찢기세요.
위상력 집중! 터져라! 끝까지 따라가주겠어!
같이 날아봐요. 최고의 카드군요. 당신은 차였어요.
따라!
비켜주시죠.
터져라!
비장의 스텝. 바람의 칼날.
터져라!
놓치지 않아요? 수줍어하지 마요. 한 박자 쉬죠. 바람의 칼날. 아플 거예요. 구멍을 내드리죠.
이럴 수가.